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4월 11일 또 JSL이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왁대한 경기인데요. 지금 약간 이벤트성으로 오늘 약간 도발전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1시에 왁봉 선수, 항상 빨간색을 유지하시는 왁봉 선수가 있고요. 지금 7시에는 프로토스 한정우 선수가 있습니다. 오늘 왁봉 선수가 13연러를 선언을 했는데 과연 이 경기가 어떻게 될지 매우 매우 궁금합니다. 하지만 지금 프로토스로 골라가지고 아마도 fast lurker를 못하지 않을까 싶은데 곽영훈 선수 부유하게 가는 듯한 느낌이고요. 한정우 선수는 앞마당 막습니다. 약간 정석 빌드로 가려는 모양입니다. 지금 큰 특이사항이 움직이는 거는 없는데 드론을 충당해주네요. 지금 12드론 오버풀로 갈 생각인 모양이고요. 양쪽 선수 다 지금 원서치를 성공을 못했어요. 양쪽 둘 다 지금 11시에서 <clears throat> 아마 마주칠 것 같은데, 한정우 선수 약간의 끊김이 있지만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12 같고요. 지금 12 오버풀 같은 느낌이고, 한정우 선수는 포지로 입구를 막습니다. 12 오버풀, 12 앞마당 과감하게 갑니다. 지금 어쨌든 포지를 올려가지고 이 왁봉 과장님의 선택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이제 저글링 12 앞마당 spawning pool 올리고요. 한정우 선수 포지를 올렸지만 약간 느립니다. probe가 대기하고 있지 않았어요. 자원이 400씩이나 쌓여서 넥서스 앞마당 바로 짓고요. 근데 이게 저글링을 뛰면은 안 막았는데, overlord 정찰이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저거를 지금 여기 있다는 거를 봤으면은 7시인 거 추측을 가능할 수 있었는데, 일단은 overlord가 가고요. 가는데 한참 시간이 걸려서 드론을 보내야, 정찰을 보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저글링 찍는 것 같습니다. 아, 캐논을 올렸으면은 이거는 일단은 약간 막는 건데 캐논의 위치가 살짝 바뀌어서 이거 한정우 선수 잘하면은 저글링이 만약에 7시로 바로 뛰어서 캐논을 둘러싼다. 아, 두 캐논. 두 캐논이면은 또 모르지요. 저글링 나왔어요. 7시 바로 뛸까요? 아, 또 probe로 뛰는 거 봤어요. 일단 너무 부유하게 갑니다. 이거 자칫하면은 올인당할 수 있는데 지금 왁봉 선수 바로 뛰는지 지금 궁금합니다. 아, 5시로 약간 유인하는 것 같죠? 한정훈 선수 굉장히 노련합니다. 5시 아닌 거 발견했고 지금 그렇다면 7시를 가야 되는데, 바로 들어가죠? 왁봉 선수. 아, 두 캐논 봤어요. 일단은 저글링이 돌아갔고 colony 짓습니다. 지금 근데 이제 게이트가 올라가가지고 지금 빠르게 테크를 타서 게이트를 무력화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Stargate. 가스를 미리미리 캐놔서 굉장히 부유합니다. 지금 한정우 선수. 왁봉 선수가 지금 히드라로 갈 생각이죠? Stargate를 봤을까요? 왁봉 선수. 왁봉 선수 Stargate 지어지는 거 overlord로 봤습니다. 지금.
받고 과연 다음 tech를 어떻게 갈지. Cannon 일단 짓습니다. 약간 뮤타를 대비하는 듯 싶은데 왁봉 선수는 all hydra입니다. Stargate 나오는 거 봤고 cannon을 앞마당에 짓죠. 이렇다면은 저 hydra랑 이 병력이 내려간다면은 한정훈 선수는 지금 막을 곳이 없습니다. 아마 왁봉 선수가 overlord로 보지 않았나 싶어서 지금 달릴 듯 싶은데요. 지금 막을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Cannon 말고는. 이럴 때 한번 들어가 주면은 이거는 한정훈 선수 끝나는 건데 아마 corsair가 overlord 안 쫓아가나요? 아, overlord 쫓아갔죠. 네, overlord는 일단은 시야를 보고 아마 퇴치가 당하는데, 아, 왁봉 선수 역시 노련합니다. 지금 달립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 보고. 한정훈 선수 이거 못 막죠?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 이 two cannon으로는 턱없이 부족한 물량인데 지금 cannon 늘려주고요. Cannon, two cannon. 아둔을 가요? 이거 오버가 터지는 게 아니라 hydra로 cannon 그냥 부셔버리죠. 지금 딱 타이밍이에요. 지금. 아, corsair 가는데 corsair 뭐 아무것도 못합니다. 지금. 이거 cannon 밑에 거 부셔줘야죠. 아, 이러면은 왁봉 선수가 너무 부유하게 갔어요. 한정훈 선수 지금 이거 못 맞고 이거 이렇게 GG각이 나오는데 저 오버한테 다 보여주고 게임이 이렇게 터져버렸어요 지금. 네? 그런데 two stargate를 올렸다? 이러면은 더더욱 못 막죠? 이거는 게임이 GG각입니다. GG각. 아주 게임이 얌전하게 왁봉 선수의 승리로 아주 그렇게 돌아버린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막을까요 지금? 이거 막을 수 있나요 한정훈 선수? 한정훈 선수, 네, cannon만 낭비되고 지금 아마 pylon 다 깨지겠죠? 지금? 아, 이거 막기 어려워 보이죠? 지금 이러면은 다 부셔지고 본진의 cannon만 하다가 아, 후속 병력이 와가지고 그냥 forge만 깨도 되고. 아, 한정훈 선수 GG 선언합니다. GG.